안녕하세요. 일상탈출TV입니다. 오늘 이렇게 호스를 내려가지고요, 물을 받고 있습니다. 지금 가물고 춥고 그렇죠. 제가 지금 이쪽에 물을 이렇게 지금 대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자색 삼동파예요. 기럭지는 잠깐만요. 호미 자루가 좀 제거 길어요. 따로 만든 건데 한 35cm, 이파리가 한 35cm 정도 되네요. 제가 오늘은 무엇을 알려드릴까요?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저게 한 1.3톤 정도 돼요. 1.3톤. 그러니까 <laughs> 한 6드러무 반 정도 되는데요. 지금 이렇게 물을 퍼와서 지금 이렇게 간절히, 그러니까 두둑에도 좀 뿌려놨고요. 그 다음에 지금 고랑에 이제 고랑을 여기 중간중간 이렇게 여기 움푹하죠. 낙엽은 이런 때 효과가 있습니다. 가물 때 저렇게 지금 고랑에 물을 대놓게 되면 <laughs> 수분을 잡아주는 게 상당히 길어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다 깔려있죠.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맨 땅이면은 뭐 벌써 말랐죠. 근데 이렇게 해놓고 있으면 어느 정도 가느냐, 한 20일 돼도 물을 좀 수분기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또 하나 좀 알려드릴 거는 지난번에 이어서 또 한 가지를 같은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한 번 해가지고는 또 될 일도 아니고요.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이렇게 대파가 있습니다. 대파가, 그죠? 그리고 대파 영상 앞부분에 전문 농가가 하는 그 지금 그 저와 똑같은 상태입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지금 이걸 벗겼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다 벗겨놨지 않습니까? 원래는 영상 앞부분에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, 그러면 지금 한 줄기가 한 40cm 이렇게 컸을 겁니다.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우리 구독자님들, 시청자님들 위해서 이렇게 지금 다 벗겨놓은 상태입니다. 자, 보온이, 그러니까 요즘같이 아침 조석으로 기온차가 심하죠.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요. 가뭄도 있고. 요걸 잘 보시면요, 조금 단차가 있죠. 그러니까 이 앞에 게, 지금 이 앞에 게 낮고, 두 번째 게 좀 높고, 그리고 뒤에 게 굉장히 높습니다. 한 70cm 정도 높인데요. 뒤쪽을 보면요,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지금 <coughs> 앞면입니다. 앞면. 이 앞면인데 이 비닐을 이렇게 막은 자리죠. 굉장히 작죠. 그리고 둘, 넷, 다섯 줄을 심었습니다. 근데 자, 보십시오. 가운데 줄이 제일 크죠. 그죠? 대파가 가운데 줄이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를 기점으로 이쪽 저쪽이 양 사이드가 좌우가 크고, 그 다음에 이쪽은 보십시오. 조금밖에 안 컸죠. 그러면 뒤쪽은 어떻게 됐느냐? 높은 쪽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굵습니다. 상당히 굵죠. 대공 자체가. 그러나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비닐이 씌워졌던 곳 이쪽은 훨씬 덜 자랐죠. 뭐 한 10cm 정도 됩니다. 제가 이것을 반복적으로 알려드리는 건 그렇습니다. 지금 이렇게 4월달이죠. 4월, 보통 한 4월 벚꽃 필 때 서리가 한번 오고요. 또 가끔 어느 해는 4월 중순 20일 넘어서도, 지난해도 4월 21일인가 22일 날 서리가 한번 또 왔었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강선을 꼽아서 보온을, 가온을 해주면은 작물이 이렇게 틀려집니다. 그래서 누차 말씀드리지만은, 자, 보십시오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세 줄은 잘 컸습니다. 그죠? 양 사이드에 있는 거는 안 컸죠. 자, 이게 비닐을 멀칭을 덮었을 때 잘못됐다는 거죠. 자, 여기도 보십시오. 홍산마늘 주와 벽시처럼 생긴 거 심은 거. 가운데는 괜찮으나 양 사이드는 굉장히 작죠. 그렇다고 해서 아주 작은 게 아니에요. 보십시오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은 훨씬 높게 해놨죠. 여기는 고르게 아주 잘 됐습니다. 지금 뭐 좀 벼를 심어놓고 가지치기 한 것처럼 이렇게 잘 지금 두북하게 올라와 있죠. 신기는 제가 이제 7에서 한 10립 정도 했는데 죽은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잘 나왔습니다. 아마 도야 마늘이 잘 발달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겨울에 이렇게 이제 대파, 양파 이렇게 조금 이렇게 심어 놓지 않습니까? 그리고 봄에 해동될 때 굉장히 야채값이 비싸요. 그래서 지금 요 강선 있지 않습니까? 이 강선 사놓으면요 30년 내가 이상 쓴다고 했지 않습니까? 이거 몇십 개 사놓고서 이렇게 하시면 좋죠. 그리고 이제 또 하나, 겨울에 이제 김장 배추가 조금 예를 들어서 덜 컸다, 결구가 덜 돼서 그랬을 경우 이와 같이 해놓으면 좋고요. 또 한 가지는 결구를 좀 더 키울 수 있고, 또 하나는 뭐냐면 쌈배추 참 그거 저장하기도 힘들지 않습니까? 그러면 비닐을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최대한 12월 초순까지 덮어놓으시죠. 비닐만 혹겹으로 덮어놓고 있다가 그 밝은색 비닐이 그 부직포 있지 않습니까? 그거 굉장히 싸요. 그거 갖다가 또 덮개 한 겹, 두 겹으로 덮어놓으면은, 이거 아닙니다. 지금 어떤 거냐면 이 비닐은, 이 부직포는 완전히 차단이 돼서 안 되고요. 이건 썩어버립니다. 잠깐만요. 이겁니다. 이거. 요 나일론으로 된 거죠. 요거를 덮어서 놓게 되면은 12월 달 끄떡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냉장고에 있던 거 먼저 소진하시고요. 그리고서 11월 달, 1월 달 초에 저것을 가지고 보온을 해놨던 걸 뽑아서 가져가시면 되겠죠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비닐을 벗길 때, 오늘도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. 비닐을 벗길 때, 지난해에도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냐, 비닐을 벗기는 날은 그늘이, 그러니까 흐린 날을 선택을 해야 되고, 또 하나는 얇은 그 차광막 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서 직사광선에 바로 노출을 시키면은 시들어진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비닐을 열기 전에 지난번에 보셨듯이 이렇게 구멍을 좀 뚫어서 환기를 시켜서 며칠 이 적응을 시켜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작년에 보니까 PT병을 뭘 어떻게 하고 뭐 컵을 씌우고 했는데 결국에는 추가 영상이 안 올라왔죠. 왜냐면 그 상태로 있다가 PT병도 씌워놓고 그 상태로 있다가 바로 제껴 놓지 않습니까? 어떻게 됩니까? 이파리 축 처져 버립니다. 그죠? 이파리 축 처져 가지고 안 하니만 못했습니다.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작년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비닐이 이렇게 돼 있을 때, 이렇게 자, 비닐이 돼 있으면은 쿡 손으로 뚫어서 환기를 시켜서 며칠 적응을 시키고, 컵으로 했을 때는 마찬가지, PT병도 마찬가지로 <laughs> 바로 그냥 직사광선을 맞으면 안 되니까 피하는 날, 흐린 날을 선택해서 그렇게, 그리고 오후 늦게 열어서 이렇게 적응을 시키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것이 교육입니다. 사실은 별거 교육이라기보다도 그것이 팁이에요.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습니다. 비료고 원소 기호가 어쩌고 저쩌고는 그건 몰라요.
다만 각각의 비료가 갖고 있는 성질, 그 비료가 작용하는 것들은 제가 가끔씩 한번 설명을 드리지 않습니까? 근데 저는 오로지 그거밖에 안 쓰죠. 복합비료, 그리고 요소비료 잠깐. 작년에 복합비료 2포대, 400평 농사 짓는데 300평이 좀 넘었습니다. 복합비료 2포대, 요소 1포대, 그 다음에 땅 살리기 2포대인데 아직 한 포대, 여기 지금 한 포대가 3분의 2는 남아 있습니다. 여기 지금. 그리고 나머지는 저렇게 지금 <laughs> 만들어서, 그리고 엽면 시비 또는 물에 타서 물줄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는 방법입니다. 몇 포대를 집어넣는데 우리 그런 거 번거로워서 하지 못하고요. 또한 저는 <laughs> 농업을 전문으로 지금 하진 않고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텃밭을 일구는데, 지금은 이제 올해는 지금 저쪽에 또 좀 늘어났습니다. 제가 드렸던 밭이 그분이 작년에 수술을 하는 바람에 포기를 했어요. 그래서 한 100여 평 정도 되는데 그것까지 하면은 한 400평이 넘습니다. 실평수가. 그래서 <laughs> 밭을 경운을 하지 않고 짓는 것이 저의 특징이고, 또 이렇게 잡초가 많은 거 있지 않습니까? 보셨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해서 이게 현수막입니다. 현수막으로 덮어서 1년 관리를 하면은 풀씨가 거의 사멸한다는 거. 그리고 저런 갈대 있지 않습니까? 갈대도 싹 녹아버립니다. 저 갈대도. 그래서 그렇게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런 위주로, 그러니까 그냥 생활적인 거, 그리고 어른들이 졌던 거, 거기다가 제가 조금 장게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추가해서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결론을 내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붙었지 않습니까? 이렇게, 그죠? 그러면 내년에는 어떻게 하느냐? 여기도 보십시오. 여기도 붙었죠. 이렇게. 그러면 요것을 붙은 것을 할 때를 10cm를 띄우십시오. 그러면 그 곡선을 굉장히 크게 주십시오. 지난번에 모 유튜버처럼 펑퍼짐하게 해가지고 습설이 왔을 때 딱 그냥 깔아 앉아 버립니다. 그러니까 곡하게 경사를 줘서 눈이 왔을 때 바로 흘러내릴 수 있게끔. 그리고 그 눈이 양쪽에 이렇게 쌓이게 되면은 보온재 역할을 해주고 습을 잡아주고 합니다. 지금 파져 있죠. 이렇게 좀 보시면 이렇게 두 개 있지 않습니까? 저건 제가 작년 겨울에 저렇게 하는 겁니다. 이 작물들이 그렇게 클 수 있었던 이유는 저 두둑을 만들어서 눈이 녹아서 거기에 우리가 얼음이 얼었을 때 마당에 보셨지 않습니까? 그냥 물만 겉에 물, 그 얼음 녹으면 한낮에 녹으면 질척질척 넘어지고 속에는 안 녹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렇게 반복적으로 잡아줄 수 있게끔 해주면은 이것도 농사 짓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지금 저 뒷부분은 지금 북을 안 줬지 않습니까? 북을 안 줬는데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저 북을 꼭 주시고 그리고 비료 살짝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또 하나 마지막 팁, 마지막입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어린 모종을 제껴놨지 않습니까?
삼동파, 이 삼동파가 입에 뱉습니다. 홍산 마늘 씨가 이렇게 벗겼죠. 이게 벗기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. 옆차례도 이렇게 가온을 하고 피티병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점심 때 뜨거운 때 한두 번씩 물을 그래도 일주일 정도 아니면 사나흘 정도는 뿌려줘야만이 잎의 역할을 합니다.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 잎이 늘어져 버리지 않습니까? 타버리면은 안 하니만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비닐을 벗겼다 그러면은 물을 많이 주는 게 아니고 여기에 떨어진 비닐에 하신 분들은 이 복사열 열기를 좀 식혀주고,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끝이 마르지 않게끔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물주 요거 지금 이렇게 주는데 요 새우랑 5m 정도 시켜가지고 15m 됩니다. 10리터짜리 물주로 하나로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으니까 남아요. 그래서 이 끝만 이렇게 적셔주는 걸 반복해줘서 잎이 타들어가는, 그리고 애써 기른 작물이 망치는 누를 범하지 않게 이렇게 팁을 알려드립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